입력 이천십구 점 영이 점 영칠일육, 오십오 유영, 유연하게 한국 피겨스케 이팅 여자 싱글의 기대주 유영, 십오 과천중, 이 이천십구 바바리언 오픈 주니어 여자 싱글 쇼트 프로그램에서 일 위에 올랐다. 유영은 칠 일 한 국시간 독일 오버스트도르프에서 열린 대회 주니어 여자 싱글 쇼트 프로그램에서 육십팔 점 이사 점을 얻어 출전 선수 스무 명 가운데 일 위를 차지했다. 기술점수 TES 삼십구 점 삼영 점, 예술점수 PCS 이십팔 점 구 사 점을 받은 유영은 오십팔 점 구구 점으로 이 위에 오른 나가나와 와카나, 일본을 무려 구 점 이오 점차로 따돌렸다. 유영은 첫 과제인 트리플 러츠, 트리플 토루프 콤비네이션 점프, 기본점 십 점 일영 점를 깔끔하게 뛰 수행점수 지오이를 일 점 칠칠 점이나 챙겼다. 트리플 플립, 기본 점 오 점 삼영 점, 도무난하게 소화해 지오이 일 점 이사 점을 얻는 유영은 풀 라인 카멜 스핀과 레이백 스핀을 모두 레벨 사로 처리했다. 가산점이 붙는 연기 후반부에 배치한 더블 악셀, 기본점 삼 점 육삼 점까지 깔끔하게 뛴 유영은 스텝 시퀀스와 체인지 풋 콤비네이션 스핀을 각각 레벨 삼, 레벨 사로 처리하며 연기를 마무리했다. Copyright, 한국언론 뉴스허브, 뉴시스통신사, 무단전제 및